자, 이어서 수업을 계속 시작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 과제는 여러분들 주변에서 음, 도로에서 신호등을 많이 봤을 거예요. 그래서 신호등도 아마 제어 그 길을 열어보면 아마 피엘씨가 들어가지, 피엘씨가 들어가 있지 않을까 음, 생각이 됩니다. 어, 타이머로만 다 하면 되니까 일단 볼까요? 자, 일단 동작 설명. 스위치, 스위치를 누르면 녹색 등이 칠 초간 점등하고, 그 다음에 녹색 등이 칠 초간 점등되면 황색 등이 삼 초간 점등한다. 녹색하고 황색하고 같이 켜지겠죠? 그 다음에 황색, 소, 황색 등이 소등, 소등과 동시에 좌회전 등이 칠 초간 점등하고, 좌회전 등이 칠 초간 점등되면 다시 삼 초, 황색 등이 삼 초 동안 점등하고, 녹색, 좌회전, 황색 등이 모두 소등된, 소등과 동시에 적색이 십 초간 점등한다. 정지 스위치를 누르면 어느 단계에서든 모든 등이 소등한다 라고 돼 있죠. 자, 선생님이 한번 미리 짜봤어요. 어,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여러분들은, 어, 선생님이, 어, 요 파일을, 어, 올려줄 테니까, 어, 지금 좀 또 수정이 됐죠? 프로그램이. 요 파일을 올려줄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고 확인, 어, 집에서, 음, 프로그램 짜서 시뮬레이션까지 한번 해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시뮬레이션 돌려볼까요? 자, 일단 피비 원 스위치를 on off 하면 뭐 한다 그랬죠? 어, 칠 초간 점등하고 볼까요? 자, 여기 칠 초 돌아갑니다. 지금 녹색 켜졌죠? 자, 그러고 있다가 칠 초 점등되면 황색 삼 초간, 그 다음 뭐예요? 그 다음 그 좌회전 칠 초간. 그러고 있다가 다시 황색으로 올 거예요. 황색. 자, 황색 켰다가 다시 어떻게 돼요? 다 적색 십 초. 거기다 다시 녹색 들어올 겁니다. 그쵸? 네, 그 다음에 다시 볼까요? 자, 황색 들어오고, 자, 다시 좌회전. 자, 그 다음에 다시 황색 들어오고, 자, 모두 소등되면서 십 초간 점등하죠. 그죠? 예. 그 다음에 만약에 어느 순간에도 피비투를, 어, 누르면, 정지 스위치를 누르면, 정지 스위치 누르면 거기서 다 모든 등이 소등된다. 자, 여기까지가, 음, 프로그램인데, 일단 프로그램 설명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은 시작 스위치를 누르면 셋이 돼서 엠 제로 셋이 되겠죠. 그래서 엠 제로가 붙으면 여기 다 동시다발적으로 신호가 들어가는데 여기는 아직 끊어져 있고 그 말 그대로 타이머가 순차적으로 붙는 거예요. 그래서 칠 초짜리 타이머가 칠 초 또 칠 초 타이, 그러니까 엠 제로가 들어온 순간 바로 저 녹색 램프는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여기 타이머에 의해서 칠 초 있다가 여기 붙고 삼 초 있다가 요거 붙고, 그 다음에 칠 초 있다가 요거 붙고, 순서대로, 순서대로 타이머를 쓰는 거죠. 그쵸? 요 순서대로, 동작 순서대로 타이머를 쓰니까 그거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말 그대로 처음에 들어오고, 자, 녹색이 언제 꺼져요? 녹색 꺼지란 말이 언제 있죠? 그 티 쓰리, 티 쓰리 여기 녹색이 언제? 녹, 녹색은 황색 등 삼 초 등, 삼 초 동안 점등하고, 그죠? 황색 등 삼 초 동안 점등하고, 황색이 근데 두 번 점등하잖아요. 삼 초 동안. 어, 그 다음에 삼 초, 여기 보면 이건 칠 초, 삼 초, 칠 초, 삼 초죠. 그쵸? 자, 요 앞에 게 칠 초가 뭐예요? 칠 초 또, 칠 초 동안 녹색이 칠 초 동안 점등되면 황색이 점등하는 거죠. 그러니까 황색이 어디 있어요? 황색이 여기 점등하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녹색, 황색, 그 다음에 좌회전, 그 다음에 적색, 어, 요렇게, 요렇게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어, 순서를 잘 보시고 이해하시면, 자, 음, 쉽게 설명을 하면, 어, 타이머는 순차적으로 다 달아놨어요. 그리고 그 해당되는 타이머들이, 어, 그 램프를 끄고 켜고 합니다. 램프를 끄고 켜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이 시뮬레이션, 어, 되는 거 한번 보시고 이해를 하시고, 어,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여러분들이, 어, 선생님이 파일을 올려줄 테니까, 어, 여기 글로벌 라벨 이거 다 작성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 다 한번 작성해서 시뮬레이션 해서, 아, 신호등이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라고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과제로 넘어가서, 음, 여기까지가 이제 뭐 타이머, 카운터, 뭐 그다음에 입출력 뭐 이런 거를 다 배웠어요. 배웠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뭐 기본, 기본 실습부터 시작해서 응용 실습까지 다 배웠고, 어, 이제는 생산자동화 기능사 쪽으로 넘어가서 생산자동화 기능사를 하기 위한, 어, 수업을 진행할게요. 그래서, 어, 생산자동화 관련된 거는, 어, 선생님이, 어, 작년에, 음, 다 이미, 어, 찍어놨기 때문에 그 영상을 보면서, 어, 수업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쨌든, 어, 등교를 빨리 하세요. 어, <laughs> 제가 등교 빨리 하라고 해서 할 건 아니지만, 그죠? 어, 정부에서, 음, 뭐 조만간 발표를 하겠죠.
발표했을 수도 있고요. 지금 영상을 찍을 때는 아마 아직 발표를 안 했고, 음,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고 있을 때는 발표를 했을 수도 있고요. 어, 어쨌든 여기까지 신호등 제어했고, 다음 동, 동영상 이어서 어, 생산자동화 기능사 관련돼서 어, 또, 음, 수업을 계속 진행할게요. 자, 과제 열심히 하세요.